죽지 않는 좀비 RW 굴리트. 자, 이 선수는 도대체 언제쯤 사라질까요? 왜 다른 카드는 다 잊혀지는데 굴리트만 살아남는 건지, 오늘은 이 좀비 굴리트의 수명이 정확히 언제까지일지, 지금 팔아야 될지 계속 써도 될지 그 종착역을 확실하게 정해드립니다. 왜 하필 RW 굴리트일까요? 첫 번째, 190cm가 넘는 RW는 굴리트가 유일합니다. 둘째, 실제 유저 평가는 어떤지 FC 플레이어의 리뷰를 보시면 리뷰 순으로 봤을 때 현재 가장 많은 리뷰 순으로 굴리트가 올라와 있는데요. 자, 눌러보시면 여기 보시면 실사용 평균 평점이 보이시죠? 9.1, 8.3, 8.7, 9.1, 7.1, 9.3입니다. 자, 리뷰가 16개인데 이 16개의 평균 평점이 8.6점입니다. 추천 현황도 보시면은 추첨이 55개로 굉장히 많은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포지션 적합도를 보시면은 스트라이커 그리고 RM에 각각 1회씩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포메이션은 다양한데요. 가장 많은 포메이션으로 4-2-4를 썼네요. 작성된 리뷰를 쭉 보실 수 있습니다. 돌고 돌아 굴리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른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밀코사, 벨링엄 등 대체 선수가 많은데, 하지만 RW 포지션만 보면은 좀 상황이 좀 다릅니다. 베일 같은 경우에는 짝팔 3, 파머, 리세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아쉽죠. 한때 대장이었던 히바우드마저 스쿠터 너프로 좀 사라졌습니다. 잠브로타나 지놀라가 스탯적으로 가장 근접한 모습이긴 한데, 잠브로타 같은 경우에는 수비력이 좋은 양발 윙어로 좀 비벼볼 수 있지만 결정력이 너무 부족하고 본질은 풀백입니다. 공격수가 아니죠. 자, 그래서 이 굴리트 과연 언제까지 있을 수 있을까요? 몇 주 전에 올린 8강 간단 비교를 올렸는데 사실 8진이면 플러스 10을 해서 128 5진하고 비슷해야 되는데요. 굴리트 9진이면 플러스 5를 해서 133 5진, 굴리트 10진이면 플러스 20을 해서 138 5진하고 비슷해야 되는데요. 118 오버롤 카드 오버롤이 너무 낮은 거 아니야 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8진 굴리트가 현역인 이유가 좀 여기에 있는데요. 118 max stat 최고치가 210입니다. 지금 굴리트 스탯을 보시면 210이 거의 다 210 근처에 올라가 있는 걸 알 수 있죠. 대부분 스탯이 205 이상입니다. 그래서 굴리트 8진은 128 5진이 아니라 130에서 131 오버롤 5진하고 동급이 되고요. 굴리트 9진은 135에서 136 오버롤 5진하고 좀 동급이고, 굴리트 10진은 140에서 141 오버롤 5진하고 동급인 선수가 되겠습니다. 심지어 수비 스탯은 다른 선수들 스탯들보다 좀 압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굴리트 8진과 지놀라 5진인데요. 굴리트 8진보다 지놀라 5진이 더 좋지만 우리가 놓친 게 하나 있습니다. 굴리트는 기본 특성이 6개나 달려져 있고요. 118 오버롤이라 라인 브레이커도 좀 쉽게 달 수 있죠. 그래서 강철 몸을 라인 브레이커로, 얼리 크로스를 예리한 감아차기로, 플레이메이커를 중거리 슛으로 바꾼다면 지놀라보다 수비력이 좋고 특성이 훨씬 더 좋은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럼 과연 이 좀비 굴리트 언제까지 살아남을까요? 지금부터 예상인데요. 24 올토티가 130으로 나왔죠. 24 올터츠가 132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25 올토티가 138이 나왔고 25 올터츠 지금 140이 나왔죠. 그리고 한 2, 3개월 뒤면 올토티가 나올 거고 플러스 8을 하게 되면 26 올토티 같은 경우에는 146, 내년 중순쯤에 나오는 올토츠 같은 경우에는 148대가 되겠는데요. 스탯을 max stat으로 좀 비교해보면 더 명확합니다. 137의 max stat이 굴리트 8진 스탯하고 비슷하고요. 142의 0진의 max stat이 굴리트 9진, 148의 max stat이 굴리트 10진하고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론입니다. 내년은 월드컵 기간이라서 더 많은 카드들이 쏟아질 예정인데요. 내년 중순이나 말 진화재료가 140대 오버롤 카드로 좀 가득 채워질 때, 바로 이때가 좀비 굴리트도 슬슬 역사 속으로 사라질 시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모든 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요때쯤 대비해서 좀 굴리트의 가격이 좀 많이 떨어지거나 다른 카드가 더 비싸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좀비 굴리트 언제까지 살아남을지 한번 이야기해보았고요. FC모바일이 민속놀이가 되는 그날까지 정정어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